면접이라는 것 자체가 결국 사람이 사람을 뽑는 거기 때문에 절대적인 지표 이런 거 없습니다.
40대 중반 후반인데 저도 가능성이 있을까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본인이 스스로 생각하셔야죠. 똑같은 배경에서 두고 누군가를 뽑을 때 내가 이 사람을 굳이 더 뽑아야 하는 이유를 만들어야 하는 건 나이 상관없이 정말 당연한 일 같아요. 말로는 간절하다고 하지만 이 사람이 정말 간절한 사람인가? 정말 승무원을 하려고 알아보기는 했나? 제가 자기소개로 했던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오래전이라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안녕하세요 여러분, 밤리나입니다. 오늘 나가기 전에 잠깐 시간이 나서 짧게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저희 항공사가 뭐 규칙적이진 않지만 대체적으로 5년 주기로 한국인 승무원들을 뽑고는 했었는데요. 그 시기가 돌아올 쯤이 되니 약간 제 면접 때도 생각이 나고 해서 여러분께 제가 어떻게 제 면접을 답변했었는지 생각나는 대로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처음에 일단 승무원 준비하실 때 네이버에 외항사 면접 질문 50선 이렇게만 쳐봐도 대표적인 50가지 질문이 다 나오거든요. 그런 거는 거의 기본적으로 당연히 준비를 하셔야겠죠. 대체적으로 회사에서 궁금한 건 이런 것 같아요. 정말 우리 회사에 잘 어울릴 사람인가? 독일에 와서 잘 정착할 수 있는 사람인가? 고로 우리와 함께 오래 할 수 있는가? 승무원이라는 일을 계속 할 수 있는 자질을 가진 사람인가? 그에 따른 것들은 서비스 마인드, 고객 중심적인 생각, 규율이나 시간을 잘 지키는 것 정도가 있겠죠. 그리고 저희 항공사에서 한국인 승무원을 뽑을 때는 한국 노선만 왔다 갔다 할 승무원을 전문으로 뽑는 거기 때문에 한국과 유럽의 문화 사이를 잘 중개할 수 있는 사람인지 그런 것도 참 중요하겠죠. 제가 생각했을 때 저희 항공사분들의 이미지를 생각한다면 너무 과하지 않은 에너지 레벨, 중동이나 아시아처럼 가서 막 튀고 노래하고 장기자랑하고 이런 분위기 정말 아니거든요. 정말 진지한 그런 독일 사무적인 분위기에서 되게 가까이 앉아서 심층 질문을 하고 솔직한 대답을 나누는 면접을 이어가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도 있을 것이고, 독일 사람들이 특히나 좋아하는 솔직 담백함, 직설적임, 독립적인 모습, 자신감이 있는 모습, 그런 부분을 포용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할 것 같아요. 그러면서도 한국인스러움은 꼭 유지를 해야 한다. 우리의 역할을 잊어서는 안 된다. 이 말을 꼭 강조드리고 싶어요. 세 가지 틀, 회사, 직무, 독일로 나눠봤을 때 회사 안에 에너지나 이미지, 규율을 잘 지키는 FM 그런 정석대로 행동하는 그런 부분이 또 있을 거고, 그리고 저희는 프리미엄 유럽 항공사죠. 그런 고급스러움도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직무에 있어서는 승무원으로서 우리가 독일과 한국을 연결하는 점, 서비스를 집중적으로 제공하는 안전요원이라는 거, 영어는 당연히 잘해야 하고 독일과 독일어에 대한 이해 있으면 나쁘지 않겠죠. 똑부러지게 규칙과 시간을 잘 준수하는 사람을 확실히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승무원의 직무를 잘 생각해보시면 무조건 팀워크예요. 그렇기 때문에 팀원 간의 갈등은 어떻게 해결하는지, 내가 정말 좋은 팀워크를 보였던 순간은 언제인지 이런 게 단골 문제일 수밖에 없는 겁니다. 독일에 대한 부분, 정말 독일어 문화에 잘 어울리는 사람인지, 아이 컨택을 하고 똑바로 보면서 대화를 할 수 있는 거, 해외에 적응한 경험이 있는지, 독립성이 있는 사람인지. 저는 정말 약간 부끄러울 정도로 솔직한 답변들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인간적인 면을 더 많이 본다는 느낌? 완벽한 틀에 짜인 대답보다도 정말 솔직하고 어쩌면 약간의 날것일 수도 있는 좀 그렇게 솔직한 사람들을 많이 선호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루프트한자 채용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꼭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 너무 미리 걱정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질문들이 굉장히 앞서 나가는 마음에서 우러나온 질문들이 많아요. 정말 중요한 거, 일단 서류 합격하고 일단 1차 합격하고 최종 합격해야 된다. 그러고 나서 왔을 때 생기는 문제들,
월급이 어떻고 독일에서 집은 잘 구할 수 있는지 트레이닝이 얼마나 어려운지
이런 거 정말 나중에 생각해도 되는 문제들이에요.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거에 집중하고, 불안하면 불안할수록 정보를 더 캐서 알아보고, 똑같은 배경에서 모두 다 시작하는 거잖아요. 모두가 모든 정보를 갖고 시작하지 않아요. 여러분 다 똑같이 인터넷 액세스가 있고, 더 꼼꼼히, 더 간절하게, 더 열심히 찾아 나서고 물어보느냐, 그건 본인 능력에 따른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이버 검색도 해보지 않은 것 같은 기본적인 수준의 질문이 올 때면 저는 약간 말로는 간절하다고 하지만 이 사람이 정말 간절한 사람인가? 정말 승무원을 하려고 알아보기는 했나? 싶어요. 특히나 뭐 스터디 같은 거 어디서 구하셨나요? 이런 거는 조금만 승무원에 대해서 알아보고 정보가 오가는 커뮤니티나 카페에 가입을 해서 조금만 살펴보면 스터디원을 구하는 그런 공간이 있고, 정말 많은 지역에서 다양한 스터디를 운영하고 있고 모집원을 구하고 있거든요. 발 벗고 나서서 찾아서 노력하기 나름입니다. 모든 정보를 알고 면접에 가는 사람은 없어요. 최대한 내가 나를 잘 준비해서 최대한 여러 답변을 쓸 수 있는 시나리오를 준비를 해서 활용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승무원 직무 중에 정말 중요한 한 가지, 유연성 그리고 임기응변이에요. 정말 다양한 상황들이 기내에서 벌어지거든요. 그런 거에도 잘 대처할 수 있는 사람인지를 면접에서 확인하고 싶겠죠. 면접이라는 것 자체가 결국 사람이 사람을 뽑는 거기 때문에 절대적인 지표 이런 거 없습니다. 정말 어떨 때는 느낌, 이미지만으로도 이 사람이 너무 잘할 것 같다라는 정말 불공평하게도 그런 느낌을 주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런 것도 결국 본인이 그걸 타고나지 않았다면 얼마나 스스로 공부했고 알아봤고 준비되어 있는 사람인지가 거기서 티가 나는 거겠죠. 또 그런 질문도 받아요. 40대 중반 후반인데 저도 가능성이 있을까요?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도 몰라요. 하지만 가능성이 있다고 없다고 제 한마디에 의해서 지원 안 하실 분이라면 어차피 기회도 없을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회를 가져가시는 분이 예외를 만들어내실 수도 있는 것이고, 본인이 스스로 생각하셔야죠. 그럼 내가 20대 지원자보다 더 제공할 수 있는 나만의 장점이 뭐지? 나는 어떤 경험을 가져올 수 있지?
그런 것들을 더 어필하셔야 될 거고, 똑같은 배경에서 두고 누군가를 뽑을 때 내가 이 사람을 굳이 더 뽑아야 하는 이유를 만들어야 하는 건 나이 상관없이 정말 당연한 일 같아요. 나는 뭐 이래서 안 되겠지? 라고 생각하고 지원 안 하면 지금 잃을 게 없는데도 불구하고 본인에게 기회를 주지 않는 거잖아요. 저는 누가 뭐라고 하든 자신을 믿고 지원해보시고, 아니면 아, 이게 문제였나? 또 보완해보시고, 스터디 가서 아, 내가 이런 게 문제구나, 이런 습관이 있구나 깨달아서 반영해보시고 다시 고치고, 이런 과정을 스스로 엄청 반복해서 다듬어지는 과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정말 나가기 5분 남았는데요. 제가 자기소개로 했던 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정말 오래전이라 기억이 잘 안 나지만 Could you briefly introduce yourself? 질문에 제가 어떻게 질문을 했었는지 기억을 다듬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네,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Hello, my name is Minju Kwon and I'm very happy to be here today. I'm a person who's very responsive to feedback. Whenever I receive a feedback, I don't try to walk away from it, but instead I try to improve myself from it. When I was working at a PR agency, I got a feedback from a journalist on the phone that my voice sounds too childish and doesn't sound too professional, and thought, yeah, it's right. Maybe my voice will have an impact in my professional career. So on that weekend, I went and registered right away for a voice training class, and I took a 2 months voice training course. From that, I am now able to speak to you with a more confident tone and in a more professional manner. 이렇게 답을 했더니 크루 매니저분께서 아, 정말 상상도 못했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지금 목소리는 정말 프로페셔널하다라고 답변을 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답변을 구성할 때는 그거를 증명할 수 있는 시츄에이션이나 나만의 경험을 가져와서 백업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않으면 결국에는 추가 질문이 올 수밖에 없고, 너가 제공했던 가장 좋은 서비스는 뭐였어? 이런 것까지도 정말 다 situation base로 내 경험에서 솔직하게 우러나오는 것들을 활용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겪었던 경험들, 받았던 트레이닝들 이런 것들을 쫙 나열해 보시고 어떤 게 특이한 점이 있었는지, 그리고 어떤 게 승무원이라는 직무에 가장 도움이 되는 경험이었는지를 추려서 한번 나의 시나리오로 구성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오늘 짧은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저는 이제 출근해 보겠습니다.
Ooh, loving, loving, ooh, you're loving, loving. I feel so loved all the time. I feel your love all the time. You're loving, loving, ooh, you're loving, loving. I feel so loved all the time. I feel your love all the time.
크루들 주려고 한과를 가져왔습니다.
You're loving, loving, ooh, you're loving, loving.
나눠줘야지.
I feel so loved all the time. I feel your love all the time. You're loving, loving, ooh, you're loving, loving. I feel so loved all the time. I feel your love all the time.
Geht ja überall aufheben. Skype.
Skype!
Skype, oh my God.
Oh,
Every day like 6 hours.
oh my gosh. Were you guys doing long distance?
Wow. Yes, like 1.5 years.
Oh, oh my gosh.
I was flying to Mexico two times a month. Two times a month.
Wow. To see him, right?
<laughs> Yeah.
Wow.
That's love. That's
That's love, yes.
Time, you're loving, loving, Ooh, your loving, loving. I feel so loved all the time. I feel your love all the time. Your loving, loving. Ooh, your loving, loving.